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을바람입니다. 오늘은 또 저번에 비트코인에 대해서 많이 저희한테 알려주셨던 봉현이 형님 모시고 팔란티어 관해서 말씀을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팔란티어 쪽도 되게 열심히 공부하시면서 투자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일단 먼저 자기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립니다.
네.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봉천동의 현인 봉현이 형이라는 필명으로 블로그랑 유튜브 취미로 하고 있고, 이제 주식책을 한 권 썼었고요. 저는 그리고 본업은 직장인이고, 이제 월급으로 월급날마다 4차 산업 시대의 우량 자산인 비트코인이랑 그 외 성장 산업에 속한 뭐 국내외 우량 주식을 뭐 매도 없이 꾸준히 모아가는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네.
팔란티어 쪽에 저는 잘 모르거든요. 그래서 한국인들이 굉장히 사랑하는 주식 중 하나로 손꼽히고 있는데 팔란티어는 뭐 하는 회사인가요?
네네네. 네. 저도 사실 이게 한국에서 한때 밈주식으로 유행했던 건 아는데 막 한국인들이 그렇게 좋아하는 주식인지는 사실 몰랐었거든요.
음,
저도 몰랐었는데 이제 뭐 저 같은 경우는 뭐 우연한 기회에 그 팔란티어의 파운드리 프로그램을 직접 접할 기회가 있었고 그게 이제 인연이 돼가지고 한번 관심을 갖고 공부하고 제대로 투자를 이제 올해 초부터 시작을 했었거든요.
네네네. 음,
일단 팔란티어라는 회사가 뭐냐면 일단 팔란티어라는 이 단어, 그러니까 이 사명은 이게 반지의 제왕에 나오는 그 구슬이 있잖아요. 그 미래를 이렇게 들여 그 이렇게 네, 어쨌든 반지의 제왕에 나오는 그 미래를 들여다볼 수 있는 구슬 같은 거거든요.
구슬이 어떤, 아,
그때 이제 팔란티어라는 사명이.
어, 네네네.
그래서 이게 이제 데이터를 통해서 이제 세상을 들여다볼 수 있다는 뭐 그런 철학을 담은 네이밍이고요, 회사 자체가.
음, 어,
그리고 이 회사는 이제 쉽게 말해서 이제 빅데이터를 이렇게 분석해주는 소프트웨어, 이런 소프트웨어를 이제 플랫폼 어떤 이런 구독 형식으로 제공하는 회사고요.
음,
사실 이렇게만 말하면 약간 와닿지가 않아가지고 진짜 좀 더 쉽게 말하면 뭔가 이제 각 기업이나 정부기관에 쌓여있는 이 방대한 데이터 있잖아요.
네, 네, 네.
이런 것들을 이제 한 곳에 모아주고 그 다 데이터들을 연결해주고 그 연결된 데이터들을 이렇게 다 정의하고 정렬해주고 또 이제 이걸 가지고 각 사용자들이 이제 본인들이 원하는 어떤 인사이트 같은 걸 도출하도록 어떤 도와주는 소프트웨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근데 이거는 사실은 감이 안 올 거예요.
음,
이게 그러니까 얼마나 파괴적인지도 사실은 알 수가 없고, 그리고 그 반대로 또 유튜브에서는 너무 홍보 영상만 나오니까 이거의 한계점을 알기도 좀 어렵거든요.
네, 본 적이 없으니까. 에, 에, 에.
그냥 감을 잡기가 솔직히 제가 봤을 때는 <laughs> 일반인들이 어려워요. 이거는 그래서 좀 키면은 그냥 약간 엑셀 같이 생겼어요.
예,
엑셀 같이 생겨가지고 뭐 이게 우리 DB에 있는 거를 여기에 출력을 해가지고 뭐 이걸 가지고 뭐 피벗 테이블도 만들 수 있고 그 피벗 테이블을 바탕으로 UI, UX 막 해가지고 이렇게 대시보드도 만들 수 있고 막 코딩을 다 해가지고 이제 막 하나하나 글자 크기도 조정하고 뭐 이런 거 다 해가지고 할 수 있어서 뭔가 이거를 약간 이런 느낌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막 PPT, 엑셀, 파이썬 뭐 이런 거를 다 여기다 짬뽕 시켜가지고, 근데 가장 이게 쉽게 설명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우리가 보통 이제 기업에서 엑셀을 많이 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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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엑셀이 100만 행이 넘어가면 뻥나요. 근데 왜냐면 이게 이 엑셀이라는 툴 자체가 1980년도 후반에 개발이 돼가지고 애초에 이거의 그 구조 자체가 오늘날의 기업에 가지고 있는 방대한 데이터를 담기에는 굉장히 부적합한 툴이거든요.
음,
사람들이 이제 막 엑셀이 멈추면 이제 아, 윈도우 재설치를 하거나 CPU를 업그레이드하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 문제가 아니에요. 그 컴퓨터 문제가 아니고 우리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이 기본적인 그 데이터 툴 자체가 오늘날 기업이 방대하게 쌓아놓은 데이터를 한 번에 올리기에 자체가 부적합한 툴이고, 그래서 이제 이런 팔란티어 같은 기업들이 이제 막 나오는 거예요.
음, 그쵸, 그쵸.
이제 기존에 옛날에 그런 분석 툴 같은 경우는 오늘날처럼 데이터가 방대할 거라고 생각을 못하고 만들었었던 거고, 이 SaaS 기반이거든요.
음, 음, 음,
이게 뭐 엑셀처럼 다운로드 받는 게 아니고 구독 형태로 이제 제 아이디 계정을 인허가 받아가지고 사용자 인증까지 받아서 처음에 이제 홈페이지 들어가서 이제 PC는 그러니까 이제 뭐 안 좋은 거 써도 상관이 없죠.
음,
SaaS에서 저쪽에서 이제 다 돌려주니까.
그쵸, 그쵸.
그래서 뭐 우리 AWS에서 가지고 있는 DB를 가지고 이 팔란티어를 연결해가지고 거기서 처리해서 써버리니까 이제 엑셀 기준으로는 100만 개의 데이터를 한 번만 돌리면 컴퓨터가 뻥 났다면 이거는 3억 개를 동시에 돌려도 뻥이 나지가 않아요.
음, 음,
옛날에는 100만 개 데이터만 가지고 인사이트를 도출해 할 수 있었다면 지금은 3억 개가 넘는 데이터를 다 연결시켜가지고 이제 우리가 인사이트를 도출할 수 있게 된 거죠.
음, 음,
이게 연결이 되는 것만으로도 일단 기본적으로 엄청난 파괴적인 거고, 이 모은 데이터를 가지고 그럼 우리가 문제점이 뭐 있지? 제조 공정에서의 문제가 뭐지? 뭐 판매하는 과정에서 그 어떤 운송이나 이런 쪽에 비효율은 뭐가 있는지를 이제 찾을 수 있게 된 거예요.
음,
일단은 요 팔란티어가 이제 두 가지 좀 크게 보면은 사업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이제 군용이나 정부용 쪽으로 이제 판매를 하는 고담이라는 소프트웨어가 있고, 이제 일반적인 상업용, 기업용 쪽으로는 이제 파운드리가 있거든요.
네네. 음,
이렇게 두 가지로 큰 틀에서 보면 나눠져 있고, 이제 이런 것들은 이제 뭐 사용처는 사실은 뭐 이렇게 정해진 것이 아니고 정말 무궁무진합니다. 뭐 회사 기준으로 봤을 때, 산업 기준으로 봤을 때는 뭐 여러 가지 산업에 각 개별 기업에 또 그 안에서도 뭐 재무, 구매, 생산, 뭐 마케팅, 인사, 뭐 홍보 등등 여기저기에 이제 각 기업이 자기가 가진 어떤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그 소프트웨어를 사용할 수 있는 거라서
음, 음,
뭐 이렇게 뭐 더 구체적으로 말하는 건 어렵지만 그냥 큰 틀에서 보면 빅데이터 플랫폼이다. 그러니까 각 기업한테 제공해주는 그런 소프트웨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럼 아까 고담은 그 배트맨에 나오는 그 고담인가요?
아마 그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저도.
아, 그거를 쓰면은 뭐 테러리스트들의 뭐 그런 동향을 볼 수 있고 약간 그런 느낌인 건가요?
뭐 이런 자금 출처 같은 거를 사전에 미리 이제 감지해가지고 그런 테러를 예측한다거나 뭐 또는 실제 전장터에서는 여러 가지 실시간으로 들어오는 정보를 가지고 어떤 곳에 타격을 할지, 어디를 우선순위로 정할지, 그리고 뭐 남아있는 우리의 어떤 탄약 재고가 얼마인지 이런 것들을 오차 없이 오류 없이 실시간으로 계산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이제 소프트웨어라고 보시면 돼요.
음, 어, 음, 어, 그러면 기본적으로 그 고담이랑 파운드리를 고객들이 쓰게 해서 거기서 나오는 수수료를 받는 게 비즈니스 모델인 거죠?
구독료입니다. 정확하게는.
아, 구독 모델이에요. 아.
네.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서 어떤 국방부에서 뭐 고담을 쓴다. 그러면 뭐 몇 년에 몇 명이라고 이렇게 계약을 해가지고 인당 얼마씩 이렇게 책정을 해서 비용을 받고, 만약에 그 안에서 그 사람들이 트래픽을 일정량 이상 초과해서 사용하면 추가 과금되는 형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사용량이 많으면 많을수록 더 많이 매출이 일어나는 그런 구조입니다.
음, 어, 음. 아, 그 요거는 약간 사이드 질문인데, 저는 잘은 모르는데 이제 들리는 얘기들에 의하면 이제 팔란티어는 뭐 약간 미국의 우방들을 좀 중시하는 그런 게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애초에
그거는 뭐 어떤 면에서 그런 거예요?
일단 이 회사의 태초 태생 자체가 미국의 오직 번영만을 위해서 존재하는 회사거든요.
어,
그러니까 성격이 좀 특이해요. 애초에 세계화 흐름에는 맞지 않는 기업이었었거든요, 이게.
음,
원래 세계화 때는 좋은 제품을 싸게 많이 만들어서 전 세계 모두한테 많이 팔자가 이제 어떤 기업의 최우선의 가치였잖아요. 근데 이 팔란티어라는 회사는 애초에 태생부터 그 CIA의 자회사 중에 벤처 캐피탈 같은 게 하나 있거든요.
음,
거기서부터 이제 투자를 받아서 시작을 했고, 이 피터 틸이라는 사람도 이제 2002년도 9.11 테러 이후에 본인이 이제 미국의 어떤 도전을 받고 위협을 받는 걸 보면서 본인이 이제 가지고 있는 역량을 가지고 어떻게 기여할 수 있을지라고 고민해서 만든 기업이라서 애초에 이게 좀 성향 자체가 태생이 좀 달라요, 일반 기업이랑.
아, 음, 음. 그러면 또 궁금한 게 저는 이제 이런 소형 기업들이나 성장주들 성공에 있어서 대표나 경영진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
그럼 어떤 분들이 팔란티어를 만들어서 이끌고 계신 건가요?
네네네. 우선 창업자는 이제 피터 틸이라는 사람이고, 이분이 이제 일론 머스크랑 함께 페이팔 공동 이제 창업했던 걸로 유명하신 분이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페이팔을 exit하고 그 추후에 바로 다음으로 만든 기업이 이제 여기 팔란티어고, 아마 책 중에 Zero to One이라고 해서 그 경쟁하지 말고 독점하라는 그 제목으로 국내에 되게 유명한 책이 있거든요.
음, 네. 음,
작은 스타트업이 시작할 때 레드 오션에 들어가서 뭐 이렇게 경쟁 우위를 찾지 말고 아예 아무도 도전하지 않는 시장을 가서 거기를 전체 장악해 버려야 된다라는 약간 그런 이제 내용의 책이에요. 이제 이 피터 틸이라는 사람이 그 원래는 페이팔에 그 안에 보면 이제 이 회사가 결제랑 에스크로 이렇게 뭐 돈을 중개하는 서비스를 하는데, 이제 그런 회사를 운영하다 보면 그 안에 어떤 이상 자금을 포착하는 그런 알고리즘을 개발하는 팀이 있었거든요.
네네.
그 페이팔 안에.
음.
그래서 이제 그거를 가지고 나와가지고 이제 CIA 벤처 캐피탈 자금을 받아서 시작을 한 거고,
주 고객들은 어떤 곳들이 좀 있는 건가요?
그 아까 고담이랑 파운드리가 있다라고 했는데, 고담이라는 그 소프트웨어는 주로 이제 뭐 정부기관, 뭐 국방부나 아니면 미국 정부, 뭐 CIA 같은 그런 기관들이고, 기본적으로 이 회사가 그 본인들이 계약하는 어떤 정보들을 직접적으로 외부에 공개하지 않고 다 NDA 걸어가지고 체결을 하기 때문에 이런 게 많이 알려져 있지는 않아요, 일반적으로.
네네. 음,
상업용 고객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여러 기업이 협력을 하고 있는데 보통은 이제 일반적으로 전통적인 레거시 기업들의 채택이 좀 많고, 뭐 유럽으로 치면 에어버스나 뭐 또 BP 아니면 일본 쪽에 솜포홀딩스 뭐 이런 게 있는데 대부분 계약이 다 비밀 유지 조약이라서 뭔가 오피셜하게 우리가 누구랑 협업하고 있다라고 이제 상업용 고객사한테 말을 하는 건 거의 없고, 그냥 투자자들이 그 특정 고객사에서 그 팔란티어 파운드리를 쓰는 것 같은 움직임이 개발되거나 또는 이제 팔란티어 파운드리 어떤 행사에 참석하는 명단을 본다거나 그런 식으로 좀 유추해가지고 좀 그 고객사의 명단들을 조금 확인하고 있는 상태라서 여기 주고객사다 어디다 어디다 이렇게 말할 만한 대표적인 기업이 좀 찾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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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이제 국내 같은 경우는 HD 현대가 이제 좀 국내 팔란티어 합작법인 만들어가지고 그 HD 현대 전체 계열사 쪽으로는 팔란티어 파운드리를 빠르게 도입하고 있고,
음. 그러면 그 공공 섹터랑 민간 섹터 중에 매출 비중 같은 건 알 수 있나요?
아무래도 공공 섹터가 훨씬 높은 게 원래 이 회사 자체가 공공 섹터로부터 시작을 했고 거의 지난 20년간 미국 국방부나 뭐 정부 기관들 뭐 이런 쪽 그리고 우방국들이 있잖아요.
어, 음,
뭐 영국이나 EU 그리고 최근 들어서는 우크라이나 이런 그 국방부 이런 쪽으로 다 이제 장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쪽의 매출 비중이 크고 파운드리는 이제 본격적으로 확장을 하는 게 올해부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음, 음, 아,
그래서 이제 막 확장이 되고 있어가지고 아무래도 매출 비중 자체는 그래도 뭐 한 6대 4, 7대 3 정도 되지 않을까라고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
그러면 지금 팔란티어 작년 매출이 한 20억 달러 정도 됐고, 올해도 보니까 한 22, 3억 정도로 보이는데, 예상 매출이.
네네. 네네, 맞아요.
근데 시가총액이 지금 43 billion이면 거의 PSR이 20배 정도 되는데, 요런 어떤 면에서 이런 평가가 좀 정당화될 수 있을까요?
네. 한 50, 네네.
왜 유망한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궁금합니다.
일단 PER이든 뭐 PSR 기준으로 보면 이게 어떻게 보면 전통적인 기업의 가치평가 기준이잖아요.
음, 음,
그거 대비해서 뭐 어쨌든 현재 매출액이나 버는 돈 자체는 저도 제가 생각했을 때도 고평가가 맞거든요. 전통적인 어떤 평가 기준에 의해서는.
음,
이 팔란티어가 조금 이제 독특한 점이 뭐냐면 어떻게 단순하게 물리적인 상품을 제조해서 파는 회사는 사실은 그 생산 capa에 비례해가지고 매출이 늘어날 수 있는 여지가 있잖아요.
네네.
근데 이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구독 모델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어떤 고객사가 팔란티어 소프트웨어를 도입하고 그걸 이제 lock-in이 되면 추후에 계약을 갱신할 때 이제 계약 금액에 대한 주도권이 고객사가 아니라 팔란티어에 있거든요.
네. 음,
예를 들어서 뭐 A라는 고객사한테 3년 동안 뭐 연에 뭐 10억씩 예를 들어 계약을 했다.
네네.
그렇게 해서 그 고객사가 3년을 써가지고 만약에 lock-in이 됐어요. 그리고 3년 동안 그 고객사 안에서 얘네가 얼마나 이 파운드리를 활용했는지가 데이터로 나오잖아요. 그걸 바탕으로 이 팔란티어에서 예를 들어서 계약금을 그거에 맞춰서 올려버린다고 하면 이 고객사 입장에서는 이미 이 프로그램에 lock-in이 돼 있기 때문에 바꿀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 팔란티어는 이 매출이 완만하게 오르는 정도가 아니라 급격하게 오를 수 있는 여지가 저는 충분히 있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PSR이나 매출액 규모는 사실은 조금 아직은 시작에 불과하고 이제 추후에 이제 막 확장하고 있는 그 상업용 고객사들이 이 내부적으로 시스템이 안정화되고 사용률이 좀 높아지면 이것들이 이제 각 고객사마다 재계약하는 시점이 됐을 때 연에 5%씩이 아니라 한 번에 뭐 30%, 많게는 50%까지도 이렇게 매출을 높게 계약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저는 지금 뭔가 매출액만 가지고 이 PSR을 따지는 건 조금 의미가 없다 생각을 해요.
음, 음, 음. 지금 제가 주가 차트를 잠깐 봤는데 작년에 10불 밑을 이제 하회하다가 최근에 이제 좀 많이 오른 걸로 보이는데 이 이유가 이제 흑자 전환을 했기 때문인 거예요?
네, 맞아요.
어떤 이유가 있는 건가요?
네, 아무래도 그 상장 직후에는 그때 한창 코로나 유동성 그 장세 때 이 회사가 되게 신비하잖아요.
네네. 네.
뭐 그러니까 이미지도 되게 독특하고 그래서 뭔가 약간 밈 주식처럼 해서 실제 가치보다 더 좀 고평가돼서 이제 주식이 많이 올랐었다가 작년 4분기부터 이제 흑자로 전환을 시작해가지고 지금 이번에 23년 3분기까지 총 4개 분기 연속으로 흑자를 전환을 했고 그 흑자 규모도 계속해서 우상향하면서 올라가고 있고 그 흑자 안의 내용도 사실은 순이익 안에서 그 영업이익이 차지하는 비중도 높아지고 있고 그래서 되게 전반적인 데이터들이 다 개선이 되고 있어요.
그쵸, 그쵸. 음, 음, 네네. 음,
그래가지고 지금은 과거에는 실적이 안 좋았을 때는 밈주식 때문에 주목을 받았지만 작년 말 올해 초부터는 이제 진짜로 실제로 실적이 나오고 뭐 여기 현금 흐름도 우수하고 하다 보니까 점점 이제 제대로 평가를 받아가는 과정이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음. 아, 근데 일단 유망한 이유 중에 하나는 그 빅데이터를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이 독보적이다.
각 기업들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를 활용할 수 있게 도와주는 소프트웨어를 제공하는데 그 제품에 있어서 이 회사의 경쟁력이나 뭐 어떤 시장 지배력이나 아니면은 상업적 해자가 이미 좀 구축이 되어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음, 음. 아, 그게 이제 피터 틸이 말한 zero to one의 그 전략이 적용이 된 거네요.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좋은 얘기들은 많이 들어봤는데 팔란티어가 가진 약점이나 좀 우려되는 부분이 있을까요?
네. 뭐 일단 제가 생각했을 때 지금 현 시점에 투자 측면에서 가장 큰 약점은 말씀드린 대로 어쨌든 단기적으로는 주가가 뭐 매출이든 영업이익 대비해서 비싸다라는 거는 저 말고도 그냥 일반적으로 팔란티어를 트래킹하는 애널리스트들이 다 공통적으로 하는 이제 이야기고요.
음, 음, 네네.
그거 외에는 개인적으로는 이제 많이 없다고 보는 게 원래 한때 이 회사가 이제 영업이익이랑 순이익이 거의 제로였었거든요.
음, 네네.
근데 그 원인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이게 임직원들한테 이제 주식 보상을 이제 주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투자에 있어서 리스크였는데 이런 것들은 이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작은 기업이 커가는 과정에서 인재를 모으려면은 그거 말고는 방법이 사실 없잖아요.
음,
네, 그래서 저는 제가 봤을 때 그거는 어쩔 수 없는 부분이었다 생각을 하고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막 임직원들이 주식을 엄청 팔았었어요.
음,
네, 그래서 그 당시에는 이게 뭐 한 올해 초까지만 해도 이런 부분들이 리스크 요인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뭐 개인적으로 이런 거는 이제 어떤 작은 기업이 커가는 과정에서 손바뀜이 일어나고 이런 거는 저 같은 경우는 뭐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것 때문에 기업의 펀더멘털이 바뀌는 건 아니니까 이 부분은 좀 개선이 되고 있고, 제가 봤을 때는 제품 기준으로는 뭐 경쟁사 대비해서 기술력도 좋고 상업적인 해자도 이미 구축돼 있어서 저는 약점이 별로 없다 생각을 하나 하고 있고요.
음, 네네. 음, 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회사 전략이 기존의 세계화 흐름에 있었던 박리다매 전략도 아니거든요. 확실한 곳에 제대로 정착해서 비싸게 팔자가 약간의 모토, 그러니까 독점하자 뭐 이런 얘기인데, 제가 봤을 때는 이 회사의 비즈니스 자체가 일단 기본적으로 탈세계화, 이 블록화 트렌드에도 맞고, 애초에 미국과 경쟁하는 나라한테는 잠재 고객으로 보지도 않았기 때문에 이 미중 갈등이든 뭐 미러 갈등이든 아니면 그 외 뭐 중동 지역의 국가들이 이제 뭐 미국과 이제 반대되는 어떤 행보를 보인다고 하더라도 그런 것들이 전혀 이제 리스크가 아니고요.
음,
어떤 제조업을 갖춘 선진국의 가장 큰 문제가 저출산 고령화잖아요. 그리고 인건비나 다른 이런 인플레이션들 때문에 물가가 상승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제 그런 나라의 그런 이미 레거시 제조 산업을 다 차지한 기업들의 그 생산성을 향상시켜줄 수 있는 지금 유일한 대안이 이 팔란티어거든요.
어,
네, 그래가지고 저는 이 어떤 세상의 트렌드에도 부합을 하고 그 부합한 트렌드 안에서도 기술적 어떤 상업적 해자를 이미 구축했기 때문에 그 아까 말씀드린 대로 주가가 그 전통적인 가치평가 기준 대비해서 조금 비싼 거 제외하고는 약점이 그렇게 제가 봤을 때는 없다.
음, 음,
비싼 거 빼고는. 전 세계적으로 이제 어떤 저출산 고령화, 그 인건비 상승에 대비해서 이미 돈이 많은 레거시 기업들이 어떤 로봇 자동화 설비나 이 소프트웨어에 대한 투자를 지금 많이 하고 있거든요.
음, 네네.
그리고 우리가 사실 뭐 지난 한 10년, 20년을 돌아보면 이게 삼성전자나 TSMC 같이 디바이스나 어떤 제품을 제조한 회사보다는 소프트웨어나 어떤 플랫폼을 독점한 기업이 돈을 다 대부분 쓸어 담았었잖아요.
네네네.
그러니까 뭐 네, 삼성전자나 TSMC도 많이 성장을 했지만 같은 기간 동안 뭐 구글이나 애플, 뭐 페이스북 같은 기업들의 주가 상승이 훨씬 더 많았었는데, 저는 우리가 앞으로 살아갈 4차 산업 시대도 동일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국내 주식 투자자분들이 대부분 이제 2차 전지 제조나 소재 기업, 뭐 반도체 제조 이런 데만 되게 집중을 하고 시선이 쏠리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결국엔 4차 산업 시대에도 이 어떤 물리적인 제조 기업보다는 소프트웨어를 제공하는 기업이 돈을 더 많이 벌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럼 그 4차 산업 시대에 소프트웨어가 뭐가 있는지를 보시고 그 안에서 우선순위를 조금 찾아서 투자를 하시면 우리가 조금 더 이제 같은 기간 동안 더 많은 초과 수익을 누릴 수 있지 않을까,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어요.
음, 네네.
이게 현재 주가가 비싸기 때문에 뭐 너무 몰빵해서 바로 투자하시는 것보다는 뭐 기업에 대해서 조금 잘 공부를 해보시고 적립식으로 들어가는 게 저는 좋지 않나.
음, 음,
팔란티어라는 주식에 접근하실 때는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변동성에 너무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그냥 이게 주가가 떨어지면 오히려 좋은 회사의 주식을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좀 긴 호흡으로 접근하면 네, 좋지 않을까, 뭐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음. 네. 아, 저도 이제 개인적으로 잘 몰랐을 때는 사람들이 빨랑튀어라 그래가지고 되게 조롱을 많이 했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최근에 뭐 S&P 500 얘기도 나오고 편입 얘기도 나오고 하면서 되게 놀랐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아, 진짜 성장 잘했구나, 이 회사가. 그래서 그런 면에서 아이온큐도 언젠가는 저렇게 되기를 바라면서 또 이 선배 기업인 팔란티어에 대해서 봉현이 형님과 함께 알아봤습니다.
네네. 네.
네, 오늘도 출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이제 뭐 비트코인, 팔란티어 뭐 그 외에도 자주 모시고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